안녕하세요. 부동산전문변호사 김태호 변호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기획부동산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획부동산. 기획부동산이라는 단어는 법적인 용어가 아닙니다. 그냥 우리가 쓰는 말이고요. 이 정확한 뜻이 뭐냐? 뭐 저도 정확한 뜻은 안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제가 볼 때는 어떤 기획, 기획한다, 기획된 부동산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고, 그러면은 기획이라는 건 뭐냐? 뭐 계획을 한다는 거죠. 계획하고 어떤 목적, 목적 달성을 위해 계획을 짠다, 이런 의미를 기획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목적이 중요하겠죠. 계획은 그냥 세우는 거고, 목적이 뭐냐? 결론은 돈 벌기가 목적입니다. 돈. 그러면 이 돈을 누가 버는 거냐? 이 회사가 버는 거냐? 아니면은 투자자. 투자자라고 할게요. 투자자가 버는 것이냐? 자, 여러분들한테 전화를 할 때는 이 기획부동산 회사가 전화를 할 때는 투자자가 돈을 번다, 이렇게 전화를 합니다. 기획부동산 전화 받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좋은 투자 물건이 있다, 소액으로도 투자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리고 돈을 벌 수 있다, 돈을 벌 수 있다, 이렇게 광고를 하는데, 이거는 겉으로 나왔을 때 얘기고, 겉으로, 겉으로 나왔을 때 이 투자자가 돈을 벌 수 있다라는 얘기고, 실질적으로는 이 회사가 돈을 벌기 위한 목적이겠죠. 왜냐면은 그 사람들도 돈을 벌고자 그런 일들을 하는 건데, 투자자들의 돈을 벌기 위해서 한다? 아니죠. 결국 자기들이 돈을 벌기 위해 이런 기획부동산 일을, 사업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이런, 이것만 봐도 일단 기획부동산은 여러분들을 위한 어, 부동산이나 투자가 아니기 때문에 절대로 기획부동산 전화를 받아서 투자를 하면 안 되겠죠. 그런데 전화를 할 때 우리가 기획부동산 회사다 이렇게 광고를 하는 회사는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들으면 알 수 있느냐? 자, 일단은 땅이, 임야가 이렇게 땅이 한 필지가 있다고 합니다. 땅. 땅이 있다고 하죠. 땅이고 여기에 무슨 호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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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재들이 뭐 잔뜩 있다, 이렇게 광고를 하죠. 그래서 이 땅 주변에 호재들이 있기 때문에 이 땅을 일부, 전체는 못 사더라도 일부라도 매수를 하면 다른 어떤 건설회사나 이런 데서 이 땅을, 알짜배기 땅을 보고 살려고 나중에 시가상승, 쉽게 해서 알박기, 이걸 해서 시가상승을 통해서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유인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호재들이 다 예측이라는 거죠. 예측, 예상.
예상, 뭐 쉽게 얘기하면 계획, 이런 것들은 다 바뀔 수가 있어요. 예측, 예상, 계획 바뀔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전화를 할 때 이런 예측이다, 계획이다, 뭐 예상이다 이런 것들을 다 고지를 합니다. 그리고 녹취를 다 해요. 그런데 듣는 분들은 어느 정도 돈을 벌고 싶은 욕심이 좀 앞서기 때문에 이런 거에 이끌리고, 그 다음에 이 상담원들의 이 현란한 말솜씨에 현혹이 돼서 이런 땅을 사는 거죠. 그런데 이 땅을 살 때 특정 이 지역, 이 부분, 땅 한 필지가 있으면은 이 부분, 내 땅, 여기가 땅이 있으면 이 부분, 여기만 단독으로 매수하면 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기획부동산은 지분으로 팔아요. 지분. 지분으로 매수를 하기 때문에 여기서 지분의 개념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면, 예를 들어서 지분인데 이분의 일 지분이다. 그러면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지분 이렇게 되나요? 이렇게 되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이분의 일 지분이라 하더라도 땅 한 필지가 있으면 여기에 전부 다 이 지분들이 이렇게 퍼져 있는 거예요. 퍼져 있는 거고, 이 점 개수가 몇 개인지 모르겠지만 이 점의 절반, 이 점 전체 점 중에 이분의 일을 A가 가지고 있는 거고 이분의 일을 B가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A, 여기로 B 이렇게 분할을 하고 싶으면 이 B 부분에 있는 지분들을 이 A 이쪽으로 다 옮기는 거예요. 옮겨야 돼요. 이거를 옮기는 게 뭐냐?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입니다. 공유물, 공유물 분할, 뭐 협의가 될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소송. 이런 협의나 소송을 해야 지금까지 A랑 B랑 이 땅을 전체적으로 이분의 일 지분으로 가지고 있지만 여기는 A 걸로 하고 여기는 B 걸로 하자. 이렇게 협의가 되거나 판결이 나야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나눠야 이 A, 이 부분은 A가 마음대로 처분하든가 쓰고, 이렇게 분할이 돼야 이 A 부분은 A가 마음대로 처분 변경을 하거나 B 부분은 B가 마음대로 처분 변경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분으로 이 땅을 매수를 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그 땅을. 그런데 공유물, 그 기획부동산을 통해서 부동산을 매수하시게 되면 대부분 이 지분이고, 지분권자도 이 예에서는 두 명이지만 보통 뭐 사십 명, 오십 명, 많게는 뭐 백 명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상대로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을 하려면 송달료만 몇 천만 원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고 재산세만 내야 되는 아주 곤란한 상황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기획부동산은 기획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돈 벌기 위한 기획이 아니라 이 회사가 돈 벌기 위한 기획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지분으로 사시게 될 건데 지분은 이렇게 다 퍼져 있기 때문에 이 지분만 가지고서는 여러분들이 별 할 수가 없고, 나누려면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을 하셔야 되고, 지분권자가 보통 사십 명, 오십 명 이렇게 되면 송달료만 몇 천만 원이 나오는 경우가 있다. 그리고 그 나머지 공유자들이 사망하거나 이민 가거나 이러면 소송이, 이게 단순한 소송인데도 몇 년 걸릴 수가 있어요. 이 송달 절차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아무 필요가 없는 땅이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기획부동산이 어떻게 돈을 버는지 이거를 말씀드리면 간단하죠. 이렇게 임야가 있습니다. 이게 시세가 평당, 평당 삼만 원. 이런 땅들이 있어요. 이런 땅들이 평당 삼만 원. 뭐 천 평이라고 할게요. 그냥 쉽게 얘기해서 천 평. 이렇게 있는데 그럼 삼천만 원이죠? 삼천만 원인데 이거를 나눕니다. 지분으로, 지분으로 나눠서 백 명한테 파는 거예요. 평당 가로 계산해서 이거는 삼십만 원에 열 배 뻥튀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도 삽니다. 왜냐하면 호재, 호재, 호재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열 배 뻥튀기 하면 삼천만 원에서 이거는 삼억이 됐죠. 삼억. 이 사람들은 삼천만 원에 이 땅을 사서 삼억에 파는 거예요. 그것도 지분으로. 그리고 이 사람들에 대한 정보나 뭐 가분할도에 따른 도로나 이런 것들도 이 사람들이 자기네들이 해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나중 되면 연락이 안 되죠. 결론은 아무것도 못한다. 이 땅은 아무것도 못하고 이 기획부동산 회사들만 열 배 차익을 얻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속은 사람들이 과연 사기로, 사기죄로 고소를 하겠죠. 대부분 많이들 합니다. 그럼 기획부동산 이 행위가, 회사의 행위가 사기죄가 되느냐? 안 됩니다. 왜냐? 이 땅이 있고 아까 평당 삼, 삼만 원, 삼만 원 있어요. 이거를 이 땅 주인이 기획부동산이 샀으니까 땅 주인이 이거를 삼십만 원에 열 배, 열 배 수익을 올렸어요. 이게 불법인가요? 불법이 아니잖아요. 합법적이다. 합법적이다. 그렇잖아요. 이 볼펜을, 만 원짜리 볼펜을 비싸게 백만 원에 팔아도 사는 사람이 오케이 한 거니까 이거는 불법은 아닙니다. 당연히 사기죄도 아니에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여기에 거짓말이 있느냐.
거짓말이 있다면 사기죄가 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이 볼펜에 이게 안에 다이아몬드가 들어있다. 이러고 거짓말하면, 거짓말을 하고 백만 원을 팔았어요. 원래 만 원짜리를. 그러면은 사기죄가 되겠죠. 근데 기획부동산 사람들은, 그 회사 사람들은 거짓말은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근데 물론 하는 경우도 있어요. 좀 어설픈 사람들은. 근데 그 기획부동산 그 업자들도 선수기 때문에 일단 어떤 계획이다, 계획, 뭐, 어, 예상, 이런 것들은 다 끄집어 와요. 끄집어 오기 때문에, 그리고 다 녹취를 합니다. 녹취. 그리고 이게 계획이고 예상이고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는 다 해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다 녹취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기죄로 고소를 하면 그 녹취록을 다 경찰이나 검찰에 냅니다. 그래서 재판 가서도 사기죄가 성립되기가 쉽지가 않아요. 실제로 구속 기소가 되고, 구속 기소가 되고, 뭐 기소가 되고 한다 하더라도 일 심에서 무죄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획부동산은 사기죄로 인정되기가 쉽지가 않다. 인정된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이제 범죄 수익을 찾는 것도 나중에 문제입니다. 지금까지 기획부동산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고요. 기획부동산은 여러 가지 어떤 방법들이 있고 수법들이 있지만 또 중요한 점은 기획부동산에 당하는 이유가 바로 이 욕심 때문이죠. 판결문이나 검사님들이 쓰시는 불기소 이유서 이런 것들을 보면 투자자의, 투자자의 과도한 욕심도 지적을 해요. 지적을 해요. 당신도 쉽게 돈을 벌 목적으로 알아보지도 않고 투자를 했지 않느냐, 이런 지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획부동산은 여러분들의 욕심을 자극해서, 자극해서 돈을 버는 어떤 사기 행위예요. 사기 행위지만 사기죄가 또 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또 쉽게 돈을 벌게 해주겠다, 뭐 지분으로 돈을, 뭐 지분으로 싸게 땅을 산다, 이런 전화가 오면 그냥 무시를 하시고, 어, 일상생활 열심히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